안녕하세요. 천지관세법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관세법 제2장 과세가격과 관세의 부과 징수 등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관세법 제2장 과세가격과 관세의 부과징수 등 5절 부과와 징수 일관 세액의 확정에서는 수입물품에 대한 세액을 신고납부 또는 부과고지하고 세액의 과부족이 있을 경우 보정 등의 절차를 걸쳐 세액을 확정하는 내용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38조부터 40조까지의 조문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져 있는데요. 38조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관세법에 따라 수입물품에는 관세를 부과합니다. 1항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세관장이 부과고지하는 물품을 제외하고는 물품을 수입할 때 납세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납세신고를 받으면 세관장은 납세의무자가 신고한 세액을 심사하게 됩니다. 2항에 따라 세관장은 납세신고를 받으면 수입신고를 수리한 후 신고서의 기재사항 등을 심사합니다. 하지만 2항 단서에 따라 수입신고를 수리하기 전에 세액심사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수입신고를 수리하기 전에 심사하는 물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관세 등을 감면받고자 하거나 관세를 분할 납부하거나 관세를 체납한 자가 신고하는 물품이거나 불성실 신고인이 신고하는 물품 등은 수입신고가 수리되기 전에 세액심사를 하게 됩니다. 제4항에 따라 세액심사를 할 때 세관장은 서류에 미비한 사항이나 오류가 있는 경우 보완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신속한 통관을 위해 서류의 보완을 요구받았을 때 빠르게 서류를 보완하는 것이 좋겠죠? 제2항에 따라 세관장은 납세신고를 받았을 때 세액심사를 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일정 요건을 갖춘 자가 신청할 때에는 자유심사를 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해당 납세 의무자는 자유심사한 결과를 세관장에게 제출하여야 합니다. 제38조 신고납부 제5항에서는 납세신고한 세액의 정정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납세 의무자가 납세신고한 세액을 납부하기 전 그 세액이 과다하거나 부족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는 납세신고한 세액을 정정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정정한 세액의 납부기한은 당초 납부기한이 됩니다. 다음은 제38조의 이 보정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납세 의무자는 납세 신고를 하고 납부한 세액이 부족하거나 품목 분류 등의 오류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는 그 세액을 신고 납부한 날부터 6개월 이내에 세관장에게 세액의 보정을 신청할 수 있습니다. 납세 의무자가 세액의 부족이나 오류를 알지 못하고 세관장이 이를 알았을 경우 세관장은 납세 의무자에게 보정을 신청할 것을 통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38조의 이 보정에 따라 납세 의무자가 신고납부일부터 6개월 이내에 보정을 신청하거나 세관장이 납세 의무자로 하여금 보정을 신청하도록 할 수 있는 것이죠. 보정 신청을 한 경우 부족한 세액의 납부기한은 보정 신청을 한 날의 다음 날까지입니다. 보정 신청을 한 날의 다음 날까지 부족한 세액을 납부하지 않을 경우 불이익이 있을 수 있으니 정해진 납부기한 안에 부족세액을 납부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보정신청은 부족한 세액이 있는 경우 이루어지기 때문에 최초의 신고 납부 시 납부하지 못한 세액에 대해 보정이자를 납부하게 됩니다. 제38조의 2, 5항에서 말하는 바와 같이 납부기한의 다음 날부터 보정신청을 한 날까지의 기간에 정한 이자율에 따라 보정이자를 산출하여 부족한 세액을 징수할 때 함께 징수하게 됩니다. 하지만 보정이자를 징수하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요. 그 경우는 아래 두 경우입니다. 보정신청을 한 경우 천재지변 등의 사유가 있을 때에는 보정이자를 징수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부족세액을 보정한 경우 보정이자를 징수하고 가산세는 징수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납세자가 관세의 과세표준 또는 세액계산의 기초가 되는 사실의 전부 또는 일부를 은폐하거나 가장하는 것에 기초하여 관세의 과세표준 또는 세액의 신고 의무를 위반하여 부정한 행위로 세금을 과소신고한 후 보정신청을 한 경우에는 가산세를 징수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관세법 제38조의 3수정 및 경정에서는 수정, 경정, 경정 청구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 1항에서는 세액의 수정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부족세액에 대한 보정기간이 지났다면 보정기간이 지난 날부터 관세부과의 제척기간 이내에 부족세액에 대한 수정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수정신고를 한 날의 다음 날까지 해당 관세를 납부하여야 합니다. 신고납부세액이 부족한 경우 수정신고를 한다는 점은 보정신청과 같지만 보정기간이 지난 후 부족세액에 대해 수정신고를 하는 경우에는 가산세가 부과됩니다. 보정기간이 지난 후 수정신고 시 기간별로 가산세의 감면율이 달라지게 되니 부족세액이 발생했다면 가능한 빨리 보정신청이나 수정신고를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음 제2항에서는 경정청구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데요. 납세 의무자가 신고 납부한 세액, 보정신청한 세액, 수정신고한 세액이 과다할 경우에는 경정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경정청구는 보정신청, 수정신고와 달리 세액이 과다할 경우 청구하게 되며 최초로 납세신고를 한 날부터 5년 이내에 할 수 있습니다. 다음 3항에서는 경정청구이지만 후발적 경정청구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2항에서 살펴본 경정청구와 같이 납부한 세액이 과다한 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 청구할 수 있는 것인데요. 후발적 경정청구는 최초의 신고 또는 경정에서 과세표준 및 세액의 계산 근거가 된 거래 또는 행위 등이 그에 관한 소송에 대한 판결에 의해 다른 것으로 확정되는 등 일정 사유가 있을 때 그 사유가 발생한 것을 안 날부터 2개월 이내에 청구할 수 있습니다. 2항 또는 3항에 따라 경정청구를 한 때에는 세관장은 경정청구를 한 자에게 경정의 청구를 받은 날부터 2개월 이내에 세액을 경정하거나 경정할 이유가 없다는 뜻을 통지하여야 합니다. 해당 기간 내에 그 통지를 받지 못하면 그 2개월이 되는 날의 다음 날부터 이의신청, 심사청구, 심판청구 등 불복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항에서는 경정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세관장은 납세 의무자가 신고 납부한 세액, 납세 신고한 세액, 경정 청구한 세액을 심사한 결과 세액이 과부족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때 그 세액을 경정하여야 합니다. 보정신청, 수정신고, 경정청구의 주체는 납세 의무자였지만 경정의 주체는 세관장이 되는 것이죠. 제38조와 제38조의 2, 제38조의 3에서 살펴본 정정, 보정신청, 수정신고, 경정청구를 한 번의 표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정정의 경우 세액이 부족하거나 과다할 때 정정 신청할 수 있으며 납세 신고한 세액을 납부하기 전까지 정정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부족한 세액이 있다면 당초의 납부기한까지 해당 세액을 납부하면 됩니다. 다음으로 보정신청의 경우 세액이 부족할 때 할 수 있는데요. 신고 납부한 날부터 6개월 이내에 보정신청을 할 수 있으며 이 경우 보정신청한 날의 다음 날까지 해당 세액을 납부하여야 하며 부족한 세액에 대한 보정이자를 더하여 납부하여야 합니다. 보정기간에 부족한 세액을 보정하지 못한 경우 부족세액에 대한 수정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수정신고기간은 보정기간이 지난 날부터 관세부과의 제척기간이 끝나기 전까지이며 이 경우 부족세액은 수정신고한 날의 다음 날까지 납부하여야 합니다. 수정신고를 한 경우에는 보정이자가 아닌 가산세를 더하여 납부하여야 합니다. 반대로 납세신고한 세액 또는 신고 납부한 세액이 과다한 경우 경정청구를 할 수 있는데요. 경정청구의 경우 최초로 납세신고를 한 날부터 5년 이내 할 수 있습니다. 경정청구의 경우 세액이 과다한 경우이므로 보정이자나 가산세 등을 추가로 납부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는 납세 의무자가 신고 납부하는 경우를 살펴보았는데요. 제39조에서는 세관장이 관세를 부과 징수하는 경우에 대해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세관장이 부과고지하는 경우는 관세법에서 규정하고 있습니다. 다음의 경우에 해당한다면 세관장이 관세를 확정하여 고지하게 되며 납세 의무자는 고지받은 대로 세액을 납부하면 됩니다. 1번의 경우 과세물건 확정 시기에 예외에 해당하는 경우인데요. 관세법 제16조에서 해당 경우를 규정하고 있으니 관세법 제16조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세관장이 부과고지하는 경우입니다. 아래 사항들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40조 징수금액의 최저한입니다. 세관장은 납세 의무자가 납부하여야 하는 세액이 1만원 미만인 경우에는 이를 징수하지 아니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수입물품에 대하여 신고 납부할 세액이 1만원 미만이라면 징수금액의 최저한 규정을 적용하여 세액을 납부하지 않아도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관세법 2장 5절 1관 세액의 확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